안녕하십니까. 영업 컨설팅 한국그린에너지 이사 이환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태양광 분양 쪽에서도 그 서해안 지역의 발전량이 많은 곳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제 개인 블로그입니다. 멋진 인생 태양광 이야기. 오늘은 서산 지역 분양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에, 충남 서산 장동에 총 마흔네 개 구좌를 분양 중에 있는데, 에, 분양은, 어, 올 하반기부터 시작을 했고요. 현재, 에, 마흔네 개 중 열한 개가 지금 <clears throat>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서산에, 에, 보시면은 그 염해부지도 있지만은, 어, 서산, 어, 공군 비행장, 아, 이, 근, 인근에 있는, 어, 위치에, 에, 태양광 부지로서 주변이 모두, 어, 평야지대입니다. 아, 이쪽은 좀 소음이 심하다 보니까 태양광으로서 민원이 다른 쪽보다는 좀 덜한 상태고, 주민들이 또, 어, 태양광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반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어, 요 일원 충남 서산 장동 일원에 지금 이 평수는 만 오천 평 정도 규모의, 에, 토지에다가 지금 태양광을 고정식으로 배치해 놓은 배치도입니다. 저 위에 메인 화면에도 있지만 바로 아래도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남은 것들은 지금 요게 사십일 번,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번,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번. 근데 이렇게 남아있으면 사람들은 대다수가 아, 뭐 안 좋은 것만 남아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그런 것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은 밑에 배치도에서 나와 있듯이 <clears throat> 왼쪽이 서쪽이고 오른쪽이 동쪽입니다. 남쪽은 전혀 그늘이 없고 약간 왼쪽에, 에, 서양 쪽에 그늘이 있을 부분들은 그 벌목해서 다 제거해 주기로 했습니다. 또 밑에, 에, 요 부분을 보시게 되면 밑에도 나와 있지만 요 부분이 약간의, 에, 그 논 한가운데 산이 있습니다. 요것은 저희가 벌목을 하고 다 제거를 해서 없애는 거로 저희가 처리, 준공 시기에는 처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에, 에, 지금 요 땅이 한 만 오천 평이 되고, 에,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민가하고 요 민가에서 여기까지 거리, 또 요 민가에서 여기까지 거리, 예, 서산의 그 조례 규정에 다 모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태양광으로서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도로는 이 자체가 도로입니다.
그 다음에 요 집과 요 집은 제 개인적인, 저도 충남 서산이 고향이다 보니까 개인적인 초등학교 동창 어르신네입니다. 동창 부모님들이 살고 계시고, 어, 이쪽에 계신 분들은, 이쪽에 계신 분은 아, 직접 이 토지를 그, 어, 어, 매매를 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 대청에너지에서는 이쪽, 이쪽 부분에다가 지금 육 메가 정도, 육 메가 정도를 지금 현재 개발행위 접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사십사 개 구조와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좀 흔하지는 않은데, 에, 계획관리 지역으로서, 어, 상당히 그, 어, 넓은 지역의 계획관리가 지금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아래를 보시면 제가, 아, 한 사, 오 개월 전에, 삼, 사 개월 전이구나. 지금 가을에 현장에 직접 가서 찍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거 보여드린 이유는 주변에 집도 없지만 넓은 평야 지역에 그늘이 없다는 것을 표시해주고 서해안 지역에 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발전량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일부 제가 말씀드렸던 요 나무의 부분은 제가 이제 그 이 회사에서 제거를 해서 그늘 음영 지는 것을 처리하도록 할 예정입니다. 아, 좀 상세하게 에, 에, 보시면은 서산 장동 일대 지역이고, 어, 모듈은 현대중공업, 요즘에는 지금 삼백칠십 와트는 올 하반기 십이월 전까지는 아, 단종이 되죠. 그래서 사백 와트나 사백오 와트, 아, 그때 당시에 가서 또 내년 또 그 이상 출시를 할 수 있으니까 그를 쓸 예정입니다. 아, 인버터는 현대중공업 거 쓰고, 대출은 국민은행에서 받은 경우는 일 점 이억, 전북은행은 일 점 오억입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금리는 아무래도 국민은행이 적고 전북은행은 약간 높긴 한, 합니다만, 아, 조건이 일장일단은 있습니다. 국민은행은 아, 일 년 거치 십일 년 상환, 전북은행은 대다수가 삼 년 거치 십칠 년 상환으로서 금리가 조금 올라가지만, 아, 이자 내는 부분이 좀 여유 있으면은 전북은행 하는 것도 좋지만 또 일괄적인 거는 국민은행에서 하는 것도, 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금액은 지금 상당히 저렴하죠. 이 점 일팔억에 토지까지 다 포함해서 부가세, 에, 편자 잘못했네요. <laughs> 별도로, 어, 진행합니다. 준공 예정은 이천이십 년 말 예정으로서 여기에 아까도 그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쪽 지역이 육 메가가 동시에 들어와 있고 이게 사 메가가 요것만 가더라도 십 메가 넘기 때문에 디엘 라인이 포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면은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오버됐기 때문에 용량을 증설해서 이십 년 말, 내년 말에 준공 예정으로 잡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계약서 일부분만 제가, 어, 보여드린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음, 마흔네 개 중에서도 지금 이 대다수가 다 분양이 되어 있고 지금 열한 개 정도가, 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진행 상황은, 아, 서산시에 개발행위 회람은 다 끝났고 심의만 남았는데, 아, 뭐 지자체별로는 차이가 예, 있어서 그런지 올 십일월, 십이월은 심의가 없다고 그럽니다. 만약에 있으면은 또 좋았을 텐데 지금 회람하고 심의만 남아있는 상태로서, 어, 내년 초에 지금 개발행위 예, 나올 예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서산시 같은 경우는 그 개발행위가 나오면은 양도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준공 전, 사용전 검사 전에 준공하여 양도양수하는데 무리 없도록 하고 본인 앞으로, 어, 예정입니다. 기왕에 말씀드린 김에, 에, 이십구일 날, 에, 장기 고정 입찰 가격이, 에, 공지가 됐죠. 어, 상반기에는 백 킬로미터 미만을 예를 들어서 백칠십삼 원 평균 가격이 그렇게 됐다면 하반기에는 백육십칠 원, 좀 상당히 떨어져 있지만, 아, 지금 태양광 하시는 분들은 좀, 아, 태양광을 좀 REC 가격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어제 현재가 뭐 오만 원대, 오만 원 초반대나 사만 구천 만원대가 됐는데 좀 오르라고 봅니다. 아, 최근에 이슈로 들-, 되고 있는 알이 백이라는 것 때문에 좀 그럴 수도 있고요. 여튼간에 지금 평균 가격이 하반기에는 백 킬로미터 미만이 백육십칠 원, 여기에서는 뭐, 어, 높은 금액도 있고 적은 금액도 있다 보니까 평균이 백육십칠 원이다 보니까, 아, 그렇게 돼 있고, 어, 한국형 에프아이티를 하신다면 내년에는 상반기에 높은 가격으로 하기 때문에 백육십삼 원, 예, 여기에서, 어, 결정되기 때문에 여기에 일 점 이를 REC 일 점 이를 더하면 백팔십구, 어, 백구십 원이나 뭐 한 백구십이, 삼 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 총 발전량 대비, 에, 금액은 삼 점 팔 시간 내지 사 점 영 시간으로 예상했을 때 이백만 원 정도에서, 어, 어, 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아니면 십이, 삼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되도록이면, 어, 한국형 에프아이티를 하시는 게 좋고요. 한국형 에프아이티는 인터넷에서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농업경영체, 어업경영체, 기타 여러 가지 그런, 어, 류에, 에, 가지고 계시면은 설비 확인할 때 확인서만 제출하면은 가능합니다.
에, 기타 자세한 문의사항은 맨 밑에 에, 제 이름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저는 전문 영업 컨설팅으로서 어, 언제 언제든 문자든 아니면 통화 중일 때가 많습니다. 문자를 주시면은 어, 꼭 연락을 드려가지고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환호입니다.